어떤 교실의 수학 수업 시간. 세 학생이 모둠을 이루어 열심히 문제를 풀고 있어요. 문제는 바로 2.3 나누기 0.7. 한 학생은 답이 3이라고 하고 다른 학생은 답이 3.3이라고 하고 있으며 또 다른 학생은 3.29라고 말하고 있어요. 학생들이 서로 자신의 답이 맞다고 말하고 있는 소리가 점점 커지니 결국 선생님께서 다가오셨죠. 세 학생은 선생님을 보자 자신의 답이 맞다고 더 강하게 주장하기 시작해요. 그런데 선생님은 세 학생의 답이 모두 맞다고 하시네요. 어떻게 된 걸까요? 학생들의 답이 모두 같은 이유 함께 알아볼까요?